자, 사이러스 잡으러 갑시다. 바로 go!
Need a map?
<laughs> 자, 사이러스. 자. <coughs>
Did you really think this would work?
Cyrus, please, we want to help you. Don't do anything hasty.
아이, 그 시커먼 구름만 아니면 벌써 깼는데.
Destroying you is as easy as flicking a pest.
No,
구름 때문에 못 깬다니까.
Kirac!
How boring and small. You want the Atlas?
맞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후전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바꿔야 되는데.
Take it. It's yours. But Oriath, I will burn to the ground.
가만 있어봐. 이거 실시간인가 지금? 헉? 후전송인데?
Perhaps the suffering of my fellow citizens will finally stir some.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실시간으로 바꿔야 되는데. 이게 보스 싸울 때 후전송으로 싸우면 안 돼요. 반응 속도가 느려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실시간으로 바꿔야 되는데.
Exile, no!
<laughs> 화이팅!
You're side of Oriath.
가자!
Go!
<laughs> 회식해서 자고 싶지만 사이러스 kill의 순간을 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부담을 줘? 나 이거 실패할 수 있는데? 자, 갑시다. 에이, 모르겠다. 하나도. Go! Go! 한번 죽으면 재접속 합시다.
<laughs> What's this? A real challenge. You finally caught my attention. Die.
자, 첫 번째 태풍. 첫 번째 태풍은 이렇게 유인을 해. 유인을. 내가 보스하고 싸워야 되니까, 자, 유인을 해서 돌아가야 돼, 일로. 보스를 유인을 해야 돼. 아, 태풍이 나오면 안 돼. 나한테 오면 안 돼. 아, 큰일 났는데? 아, 야, 여기서 죽어야 되나? 아이씨. 하, 태풍. 죽겠네, 진짜. 아, 5시로 가는 게 최고예요? 그래? 아, 방향을 잘못 잡았나, 내가? 저 한번 유인했어. 유인했어. 저 태풍만, 길만 안 막으면 돼, 태풍이. 아까 유인했죠, 태풍을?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
내려와, 내려와.
They became reliant on it. They're not so foolish. Silent.
Is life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아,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가 문제라고! 여기가 문제라고! 야, 유인해! 여기서 죽어, 그냥. 여기서 죽어. 유인해서 죽어. 아! 유인했죠? 유인했어, 유인했어. <laughs> 유인해서 죽어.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다고. <laughs> 유인해서 죽어. 구석에서 죽었어. 아까 됐죠? 저 정도면? 아, 이렇게 해야 돼. 아, 치사하게 만들었어, 게임을. 유인해서 죽어야 돼.
The edge of death, my heart races. I am.
어우, 태풍 없어서 좋네. 태풍 없죠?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딨어, 나쁜 놈? 오호! 나쁜 놈 어딨어? 아! 안 보여, 나쁜 놈이. 나쁜 놈 안 보이던데? 아까? 뭐지? 오, 태풍 없어졌네. 아! 아, 맞다. 후전선 바꿔야 되는데, 이거. 아니야. <clears throat> 실시간. 이게 패턴을 좀 더 알아야 돼. 내가 지금 네 번째 싸우는 거거든요. 네 번째? 근데 이게 한 10번 싸워봐야 돼. 그러면 쉽게 잡을 거야 아마. 내가 지금 이게 지금 3phase인 것 같은데 3phase를 처음 해봐. 나쁜 놈을 못 찾겠는데? 3phase? 나쁜 놈을 못 찾겠어. 뭐야? 나가야 되나? 얘를 잡아야 되나? 얘가 안 보여. 가끔 가다가. 여기 있다. 아! 숨어 있구나. 제가 막 텔레포트를 하면서 계속 움직이네. 아, 마지막인데 이거. 큰일 났는데? 지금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 오씨! 피! 잡았다! 잡았다! 아, 잡았다! <laughs> 잡았다! 피! 우와! 잡았다! <laughs> 네 번 만에 잡았다. <laughs> 오!
Sorry. Cyrus, this was all my fault.
와!
I'm sorry.
아, 잡았다. 아, 무서웠다, 막판에. 포탈도 없고. <laughs> 막판에 뭐가 뭔지도 모르고 막 갇혔고 막. 와, 막판에 되게 웃긴다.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막판에 죽는 줄 알아서, 와, 물약도 없고, 와, 와, 막판에 짐이다 진이다 빠지네. 우후. 아우, 긴장해가지고, 와, 이 데미지가 세니까 막판에 데미지로 잡네. 아유, 죽는 줄 알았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하나 떨어뜨렸어. 이거.